할렐루야! 아이엠 선교의 제시카 선교사입니다. 이번에 어, 여러분에게 아주 놀라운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어떤 소식일까요? 보이시죠? 네, 트리플 스쿨의 제자스쿨에 해당하는 어, 십계명 강의가 리뉴얼 되었습니다. 기존에 제가 촬영했던 강의는 아이엠 국제학교 시절에 우리 학생들이 촬영한 강의라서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그런 컴플레인이 있었고, 그리고 가능하면 선교사님 그 강의 내용 중에 이 책에 답도 좀 함께 알려주실 수 없나요? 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요구와 요청을 다 감안하여서 이번에 새롭게 십계명 강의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안심하시고 트리플 스쿨의 제자스쿨에 해당하는 십계명 강의를 마음껏 들으시면 됩니다. 단, 들으실 때 필요한 게 뭐죠? 네, 바로 이 십계명 강의 어, 책입니다. 구매하셔서 강의와 함께 트리플 스쿨의 제자스쿨 십계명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십계명은 사도신경과 주기도문과 함께 세 개가 시리즈로 되어 있는 트리플 스쿨 교재입니다. 다음에 나올 교재는 사도신경 교재이고요. 그 다음에 나올 교재는 주기도문입니다. 십계명, 주기도문, 사도신경 이 세 가지 시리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보석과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아무리 지난다고 하더라도 십계명, 주기도문, 사도신경은 교회에서 꼭 가르쳐야만 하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예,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보면 어떨까요? 신랑 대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성도인 신부들이 가마를 타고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가마 앞에서 가마를 메고 있는 가마꾼이 있고 가마 뒤에서 메고 있는 가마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가마 안에는 누가 타고 있지요? 예, 바로 신부가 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십계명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십계명을 통하여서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가마를 메고 있는 그 가마꾼은 누구일까요? 바로 소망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라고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믿음으로 가마를 메고 따라가고 있는 그 가마꾼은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인 사도신경입니다. 그러나 결국 신랑의 집인 천국에 내리게 되는 것은 누구일까요? 소망을 품고 신부의 집까지 왔던 가마꾼일까요? 아니면 믿음으로 달려왔던 가마꾼일까요? 어떤 가마꾼도 신랑의 집에 머물지 않습니다. 신랑의 집에 머무는 사람은 바로 신부이겠지요. 그래서 이 땅에서나 하나님 나라에 가서나 성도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십계명은 변함없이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주기도문 십계명 사도신경 중에서 십계명을 가장 먼저 소개한 것입니다. 여러분, 리뉴얼된 십계명 강의 많이 시청해 주시고 함께 이 책도 구입해 주셔서 이 땅에서나 하나님 나라에 가서나 영원히 변치 않을 십계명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